한번 가보자. 오케이. 홀드. 내가 따라가니? 호시키. 크래프트 평가는 안 좋긴 한데 어차피 그거는 일반인들 보라고 만든 영화라기보다는 그 크래프트 하던 애들 보라고 만든 거 아닌가? 그러면 걔네들 입장에서만 재밌으면 되지 뭐. 그리고 중국에서 잘 팔렸고 엄청 팔리잖아. 야, 지옥 같다. 이런 건 안 들어가는 게 좋긴 한데 내가 7하고 8 둘 중에 하나 가지고 있는 거 아닌 이상은. 그리고 7 가지고 있어도 되게 불안감에 떨려. 여기에 누구 하나 에이스 가지고 있으면은 two pair가 무색해지는 거잖아 또. 이야, 생각하기 되게 짜증나겠다. 에이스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아 생각보다. 셋 중에 하나. 계속 레이스 하네. 어디 끝까지 해봐. 3000팟이네. 얘가 이기면은 얘는 적당히 먹고 둘 중에 하나 나눠가지고. 모르겠어. 풀 하우스. 얘가 풀 하우스였어. 얘가 낮은 풀 하우스였네. 7 풀 하우스고 얘는 8 풀 하우스. 여기 채팅 보면은 이건 것 같아. 7Q. 애매하긴 하다. 들어갔어도 JQ 때문에 고통받았을 것 같아.
근데 하기는 바닥에 깔린 게 하나씩이라서 내가 큐를 가지고 있고. Flush인가? Flush네. 체크만. 오버 떨지 마라. 너 크게 부르면 난 그 두 배로 부를 거야. 그것만 알아둬. 120. Triple이면은 상당한 깡패야. 슬슬 낚아보는 거지. 나는 지금 full house를 가지고 있어. 올인 시키려면 한번 해봐. 난 갈 거니까. 타임아웃. 어찌됐든 좋아. 뭐 이긴 거니까. 벌써 2000까지 끌어왔죠. 어떻게든 상관없어. Hold해서 밀려났던 뭐 이긴 이겼고 결국 쌓인 건 2000, 그러니까 두 배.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두 배 한 거야. Max buy-in이 1000이니까 여튼 결과적으로 두 배 한 거지. 체크. 아까는 5배 했고 여기서 2배 했고. 약간 불안정해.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다이아 하나라도 가지고 있었으면 체크만 하고 체크 fold, 체크 fold, Fold야. 20, 20, 4원 pair? 20은 던져줄만해. 스트레이트에 20을, 아, 너무 쫄보다. 스트레이트인데 왜 20을, 이거는 120.
콜러? 저건 없는 패 콜러는 거 같은데. 얘는 조금 의심가. 폴드. 먹어라 그냥. 들어가서 미안했다. 먹어라. 아, 애매하게 갔어. 애매하게 갔다는 걸 나도 이해했는데. 10, 10J. 저기서 가려고 했으면은 한 내 10분의 1 정도는 갔어야 큰 움직임이나 하는 느낌이 드는데. 제발. 아, 8, 8, 9. 일단 체크만. 더 올라가면 안 돼. 20. 아, 지금 여유가 있어서 콜은 불러볼만 하거든? 근데 여기서 기대할 수 있는 값이 없어. 50은 폴드야. 여기서 10이나 뭐 J 붙어줬으면 들어갈 만도 한데 이거는 좋은 다이다. 이거는 입고 낚아먹으려는 그거야. 엔간에서는 둘 다 하나 먹었네. 누가 이냐? 모르겠다. 아, A5도 구린데 A2 정도는 돼야 뭐. AK는 그렇고 따라올 리 없다. 뭔가 한 수 있나 보다. K 정도나. A 있네. 오, 오. A탑에 투표.
일단 콜만 가자. 높은 수라도 적어도 붙어있는 수여야지. 아, 진짜. 더 올라오면 안 돼. J. 우리 체크합시다. 욕심 부리지 말고. 지금 뭐 없지. 너 뭐 하려고 그러지 지금? 아니네. 그래, 얘 간 거 아닌데. 이 별들은 뭐지 근데? 아, 원표라서 뭐 씨. 먹던가. 욕심 부렸어. 48원 먹으려고 모험을 할 것인가. 한 명쯤은 들어올만 하거든. 130이면. 얘는 절대 안 들어가지만 얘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 29원 먹으려고? 아무것도 아닌데 진짜 바닥배.
진짜 뭐 없다. 나는 폴드야. 둘이서 해먹어. 지금 buy-in까지 포함해서 한 1,000 얼마 있는 건가? 7 폴드. 그냥 약간 수비적으로 하는 게 볼 때는 애매할 수 있어. 아, 진짜 뭐가 안 잡힌다 이번엔. 아우 씨. 이따가 그 뭐냐, 내일 새벽 3시쯤에 아마 스팀 세일 시작할 거야. 그때쯤 다시 뭐 방송 켜가지고 그땐 다음 팟으로 뭐 세일 구경 방송이라도 하든지 뭐. 세일은 근데 겨울이 제일 커서 뭐 겨울 세일이 제일 커서 여름 세일에 뭐 그렇게 많이 할지 모르겠는데, 여름 세일은 대충 큰 거 한두 개 가져가고 자질구레한 거 뭐 몇 개 들고 가는 거지.
가격 오류나 나가지고 괜찮은 거 좀 뿌릴만한 거 오류 나오면 좋겠다. 근데 오류 나서 뿌릴 정도로 가격이 낮게 나오면은 애들이 알아서 하겠지 뭐. 미국, 브라질, 전 세계에서 왔어. 브라질이 많네. 포르투갈, 프랑스, 미국. 이거 IP 기반으로 알아야 하나 보다. 9 들어갔으면 AQ two pair고, 아니 A9 two pair. 근데 J 깔려있고 아무거나 뭐 10, 10, 10 two pair나 뭐 11, 10, 아니 11, 11이란다. JJ 갖고 있으면 의미가 없고. K? 이거 왜 나와있지? 왜 나와있어 이거? 다음 블라운드, 아니 블라운드랜다. 블라인드 돌아올 때는 체크는 무조건 하고. 근데 hold'em이라는 게 이렇게 안 나와야 정상이야. 기본 손패라는 게. 그래서 뭐지? High stake? High stake hold'em이라고. 와, 바닥 해봐라 씨. High stake hold'em이라고 좀 뭐지? 막 프로그램 나와서 막 1억 걸고 막 그것도 대회가 아니라 개인끼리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런 데는 아니다 싶은 애들은 그냥 팍팍 다 죽어버리고 그 자기 패가 잡혔다 싶은 애들끼리는 아니면은 진짜 엄청난 fake를 건 애들이 그냥 triple인가? 여튼 그런 애들이 뭐 엄청나게 raise를 걸지. 그거는 뭐 베팅 제한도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올인 걸려면 올인 걸 수 있고.
AK, KQ, QJ 까시 걸리면은 처음에 그게 걸리면은 한번 한 어느 정도냐? 300까지 고려해볼게. AA도 괜찮고. 그러니까 첫 레이스를 300까지 고려해볼게.